안녕하세요. 혹시 듀얼 모니터 설치 때문에 공간 활용이나 깔끔한 정리가 고민되셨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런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줄 카멜 마운트 에이엠에이디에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니터 arm은 벽면 밀착형 듀얼 타입이라서 벽에서 띄어 써야 하는 통념을 완전히 뒤집었어요. 책상 공간은 넓어지고 깔끔한 세팅은 물론이고 무엇보다 듀얼 모니터를 쓰는 분들께 정말 딱 맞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에이엠에이디에스를 설치 기사 없이도 초보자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설치를 따라 하다 보면 와, 정말 이거 하나면 듀얼 세팅 고민 끝이구나 라는 느낌이 바로 오실 거예요. 이거 모르고 설치하면 진짜 나중에 후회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이 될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성품 확인부터 조립, 각도 조절까지 순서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한 조립 환경을 위해 이 인 이상 함께 조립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대 삼십이 인치까지 권장드리며 배사는 칠십오에서 칠십오 밀리미터부터 백에서 백 밀리미터까지 호환이 되며 무게는 한 개당 최대 십이 킬로그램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 미끄럼 방지 스티커 부착. 먼저 미끄럼 방지 스티커 지를 준비해주세요. 박리지를 제거한 다음 클램프 하단에 딱 붙여줍니다. 이 과정은 설치 후 흔들림을 줄여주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단계 클램프 타입 설치. 이번에는 클램프 타입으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클램프 방식은 상판 두께가 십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까지 가능해요. 렌치 I로 상단 나사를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주고 클램프 B를 책상 상판에 걸쳐줍니다. 그리고 다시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하면 됩니다. 삼 단계 홀 타입 설치. 다음은 홀 타입 설치 방법입니다. 이 방식은 상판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에서 사십오 밀리미터까지 가능합니다. 먼저 렌치 I로 나사를 풀어 홀 타입용 나사와 하단 부품을 분리합니다. 이제 책상 상판에 뚫린 홀과 클램프 상단 홀을 맞춘 후 홀 타입용 나사 F를 끼워 넣고 하단에서 부품을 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렌치로 조여주면 단단하게 결합됩니다. 사 단계 모니터암 조립. 이제 본격적으로 모니터암을 설치해볼까요? 모니터암 A를 천천히 펴서 클램프 B에 끼워줍니다. 뒤쪽의 나사는 렌치 H를 사용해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오 단계 브라켓 결합. 브라켓을 체결할 때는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하지 마세요. 티비의 내부 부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모니터를 잡아줄 브라켓을 준비합니다. 모니터 뒷면의 배사홀 높이에 맞게 나사, 와셔, 스페이서를 조합한 후 드라이버로 브라켓을 모니터에 결합합니다. 그리고 모니터와 브라켓을 arm에 끼운 뒤 고정 나사 D를 조여주면 됩니다. 걸이형 배사 구조라서 모니터 설치와 제거가 훨씬 편리합니다.
육 단계 기능 설명. 이제 설치가 끝났으니 기능을 확인해 볼까요? 높이 조절함으로 최대 사백이십오 밀리미터까지 상하 조절이 가능합니다. 모니터 각도는 위아래로 구십 도, 좌우 swivel은 최대 백팔십 도까지 움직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피벗 회전은 무려 삼백육십 도. 원하는 각도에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멜 마운트 에이엠에이디에스 모니터암 설치를 마쳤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차근차근 따라 하다 보면 누구나 설치할 수 있다는 거 느끼셨죠? 이제 여러분의 책상은 훨씬 더 넓고 깔끔해졌을 거예요. 에이엠에이디에스는 듀얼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줄 뿐만 아니라 높이 조절, 각도 조절, 회전까지 자유롭게 가능해서 업무할 때든 게임할 때든 원하는 환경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설치 중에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의 특정 구간을 다시 돌려보셔도 좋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카멜 마운트 제품 설치 팁과 책상 공간을 스마트하게 쓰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작업 공간 혁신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설치 전 꼭 확인하세요. 모든 제품은 티비 사이즈, 배사 규격, 그리고 무게가 맞아야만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내 장비에 딱 맞는 선택이 안전한 설치의 첫 걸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더 알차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뵈올게요. 감사합니다.